2025년 상반기 미국 유통시장에서 정반대의 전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생필품 가격을 5에서 9% 인상하며 수익성 강화에 나섰고, 월마트는 같은 시기 1,000개 넘는 필수품 가격을 인하하며 저가 전략을 강화했습니다. 아마존은 프라임 회원 유지율은 높지만 물류비 인건비 상승으로 이익 압박이 커지자 가격을 조정한 겁니다. 반면 월마트는 저소득층을 겨냥해 생활비를 줄여주는 브랜드로서의 위상 회복을 택한 것이죠. 이 전략은 단순한 가격 정책이 아닙니다. 누가 소비자의 신뢰를 선점하느냐, 누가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설계하느냐, 바로 이 싸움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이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는 행사 상품 중심의 가격 방어, 쿠팡은 속도 중심 배송구독 기반 lock-in 전략으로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도 소비자 체감 물가는 오르고 있고 광고만 싸다는 불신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쿠팡은 최근 로켓프레시 일부 가격 인상과 유료 구독자 확대를 병행하면서 아마존과 유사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면 오프라인 유통은 전통시장 연계저가 PB 상품 확대로 월마트식 접근을 강화 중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당위 할인보다 언제 가도 믿을 수 있는 가격이라는 장기 가격 신뢰 구축이 핵심입니다. 가격에 민감한 고객에게는 맞춤형 쿠폰, 장바구니 기반 할인 제안이 필요합니다. 쿠팡처럼 구독 lock-in을 유도하되 월마트처럼 실질적인 생활비 절감 효과를 체감시켜야 합니다. 미국 유통 대기업은 이미 AI 기반 실시간 가격 조정 시스템에 투자 중이며 한국도 이를 도입할 시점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의 포인트는 월마트형 전략을 택한 기업은 경기 불황기 방어주로 분류되어 안정적입니다. 반면 아마존형 전략은 구독자 lock-in 구조가 유지되는 한 고수익 구조를 가질 수 있지만 소비자 이탈 가능성이 리스크입니다. 한국에선 쿠팡, BGF 리테일 편의점, ssg.com 등의 디지털 전환 속도와 수익성 개선 속도가 투자 관전 포인트입니다. 결국 유통산업의 미래는 단순히 가격을 올릴 것인가 내릴 것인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더 정확하게 고객의 지갑을 이해하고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을 수 있느냐, 그것이 진짜 승자 전략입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데이터와 AI 기반 투자 없이는 생존조차 어려운 시기입니다.